한수원의 관찰 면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관찰 면접이라는 한수원에는 독특한 면접이 있습니다. 원래는 1부, 2부 나눠 가지고 진행이 됐는데, 실제 이제 여러분이 과제를 면접을 하는 것을 면접관이 관찰하는 건데, 1부에는 원래는 뭐냐면 협상 면접입니다. 이해관계가 상반된 두 개의 집단에 대해서 협상의 조건을 줍니다. 물론 공통적으로 보이는 조건이 있고 어떤 쪽으로 하면 우리 편이 유리하다는 조건도 동시에 주는 게 1차 협상 관찰 면접에서 1차로 보는 건데, 여기에서는 서로 이제 조건이 있다 보니까 뭐 자꾸 협상을 하면서 서로가 이겨야 좋다는 편대로 가는데, 결국 이기려고 하는 논리로 가다 보면 오히려 평가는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게 아니고 상생의 방안을 하는 게 낫고요. 관찰 면접 2부가 있는데 2부는 2020년에는 안 했다가 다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한수원에 대한 조형물을 제작하는 형태, 어떤 키워드를 넣고 하는 건데 이것도 참여도를 보는 겁니다.